안녕하세요, 핑플릭스입니다. 혹시 그 골드러시라는 말 들어보셨나요? 이 십구 세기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이렇게 금광이 발견되면서요, 이 수많은 사람들이 이 부자가 될 거라는 이 욕심에 야망에 서부로 이렇게 몰려들었는데요. 그걸 이제 골드러시라고 해요. 근데 이 골드러시 때 이 금을 캐러 온 광부들이나 이 갱을 운영하던 이 사업가들보다요, 훨씬 더 많은 돈을 벌어서 이 부자가 된 사람이 있었는데요. 바로 이 광부들에게 작업용 바지를 판 사람이에요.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. 그 리바이 스트라우스라고요. 오늘날 이 리바이스의 창업자이기도 하고요. 최초로 청바지를 만든 사람이기도 해요. 이렇게 특정 사업에서 큰 돈을 번 사람보다요, 오히려 그 옆에서 도움을 주는 사람이나 혹은 그 그런 기업이 더 많은 돈을 버는 현상에 대해서 흔히 골드러시의 청바지라는 표현을 하거든요. 헨리 포드가 처음으로 이제 근대식 자동차를 만들었을 때요, 이 자동차를 만들어서 판 헨리 포드보다 훨씬 더 많이 돈을 번 사람은 이 자동차 연료인 이 석유를 산업을 제패하고 있던 록펠러거든요. 이때 이 강철왕 카네기 이 사람도 아마 돈을 많이 <laughs> 벌었을 거예요. 왜냐하면 이 자동차가 보급되면서 이거 안에 다 강철이잖아요. 철이잖아요. 철. 스티브 잡스가 아이폰을 발표한 이후로 이 스마트폰은 전 세계인의 삶을 바꿔놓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. 이때도 이 스마트폰을 만든 회사보다는 오히려 이 안에 소프트웨어나 이 안에 이 서비스 이런 거를 만들어서 일종의 플랫폼 생태계를 만든 뭐 페이스북, 아마존, 넷플릭스, 구글, 텐센트 뭐 이런 기업들이 훨씬, 훨씬 더 많은 돈을 벌고 부자가 됐잖아요. 이것도 아까 얘기했던 골드러시의 좋은 예라고 할 수 있어요. 헨리 포드로 인해서 이 자동차가 전 세계로 이렇게 퍼져나갔던 것처럼요, 이 스티브 잡스에 의해서 이 스마트폰도 전 세계로 퍼져나간 것처럼 앞으로의 또 역사를 바꿀 거대한 변화로 이 전기차를 꼽는 사람도 많거든요. 그래서인지 그 이 전기차 회사 주가가 엄청나게 오르고 있죠. 대표적으로 테슬라는 지금 일 년 수익률이요, 칠백 퍼센트가 넘거든요. <laughs> 엄청나죠. 테슬라뿐 아니고 중국의 뭐 니오, 샤오펑, 리오토, 비야디 등 이제 전기차 회사들이 주가가 거의 뭐 하늘로 치솟고 있습니다. 심지어는 그 성장 동력을 잃고 거의 주가가 십 년 동안 이렇게 바닥을 기었던 이 현대차와 기아차까지도 <laughs> 최근에 거의 가파르게 주가가 폭등 중이거든요. 하지만 골드러시 때 이 그 광부나 사업가들보다 이 청바지 회사가 더 돈을 번 것처럼요, 이 자동차가 처음 생겼을 때 오히려 석유로 록펠러가 돈을 번 것처럼, 그리고 이 스마트폰이 생겼을 때도 이 스마트폰 회사보다 이 서비스와 컨텐츠, 이 소프트웨어로 돈을 번 것처럼요, 이 전기차 시장도요, 이 전기차를 만드는 회사보다는 오히려 그 뒤에서 우리가 생각지 못한 그 연관 산업에서 더 큰 투자에 기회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.
이건 미국의 지엠 주가인데요. 뭐 현대차랑 비슷하죠. 이게 기존의 자동차 회사의 주가가요, 지난 거의 십 년 동안 좋지 않았어요. 이거 왜냐면은 십 년간 자동차 판매가요, 성장이 사실 없었거든요. 이게 중국을 제외하면 오히려 자동차가 역성장이었거든요. 근데 지금 이런 기존의 이 자동차 기업들 대부분이요, 지금 이 전기차 시장에 뛰어들고 있거든요. 근데 우리가 좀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게, 전기차는 없던 게 생기는 게 아니에요. 기존에 이 내연기관 가솔린 차에서 변화하는 거거든요. 그 지금의 내연기관 차들이 다 전기차로 백 퍼센트 바뀐다고 해도요, 전체 자동차 시장의 그 파이는요, 두 배가 되는 게 아니에요. 이거 똑같거든요. <laughs> 오히려 더 줄 수도 있어요. 지난 십 년간 줄어왔잖아요, 수요가. 왜냐하면 저성장에, 그리고 이제 우버같이 공유 경제도 잘 발달되어 있고요. 만약에 자율주행이 되면은 시장의 파이는 절반 이하로 줄 수도 있어요. 즉 시장의 이 파이는 비슷하거나 오히려 줄고 있는데, 이 기존의 자동차 강자들이 서로 막 앞다퉈서 여기에 지금 뛰어들고 있고요. 그리고 테슬라와 같은 이런 new player, 새로운 플레이어들도 지금 여기에 막 지금 뛰어들고 있거든요. 애플도 여기 뛰어든다는 거 아니에요. 즉 시장은 비슷하거나 줄어드는데 이제 경쟁은 더 치열해진 거예요. 아, 그래서 완성차 시장의 먹거리가 생각보다 크지 않을 가능성이 높거든요. 이게 현대차 재무제표고요. 얘가 기아차 재무제표인데 이 매출액의 상승이요, 보시면은 거의 없었어요. 기아차도 마찬가지죠. 알오이도 너무 낮아요. 이에서 오 퍼센트 사이거든요. 즉 재무제표로는 전혀 매력적인 회사들이 아니에요. 지금 뭐 전기차라 뭐 수소차에 잘하고 있다곤 하지만 이게 아직은 이 전기차 수소차가 돈도 안 될 뿐더러 이 보급률이 지금 사 퍼센트 미만이거든요. 그러니까 본격적인 이 글로벌 시장의 경쟁은 아직 시작도 안 한 거예요. 근데 이제 이 수많은 경쟁자들을 <laughs> 현대기아차가 다 물리치고 이 특출나게 여기서 잘할 거라는 그런 보장은 사실 없거든요, 지금. 이런 와중에 무슨 애플카에 탑재된다는, 손잡는다는 루머에 지금 주가가 엄청 폭등했는데요. 가만 보면은 이 외국인이랑 기관은요, 엄청나게 팔고 있어요. 계속 팔고 있거든요. <laughs> 지금 개인만 계속 사고 있어요. 그래서 좀, 아, 다소 좀 걱정되는 것도 사실이에요. 아마 뭐 테슬라는 물론이고요. 뭐 니오나 샤오펑, 뭐 현대나 이 기아차까지 해서요. 이 주가가 좀 오버슈팅하는 그 가장 큰 이유는 아마 전기차보다는 이 자율주행에 대한 기대감이 클 거예요. 근데 이 자율주행은 제가 전에도 한번 얘기했는데 이게 정말 그 쉽지 않거든요. <laughs> 이 웨이모 씨이오가 삼, 사 년 전에는 될 수 있을 것처럼 얘기했지만 최근에 이제 아, 생각보다 좀 오래 걸릴 수 있고 이게 좀 쉽지 않다고 좀 시인했거든요.
일론 머스크조차도 이 자율주행 관련해서는 자꾸 허풍으로 끝나고 있어요. 작년에 뭐 로보택시 뭐 자율주행 한다 했지만 뭐 실패했죠. 이것도 원래 이천십팔 년까지 한다고 한 게 delay 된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 자율주행이라는 이 기술 자체가요, 이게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완성해도 나머지 영 점 일 퍼센트를 완성하지 못하면은 이 상용화를 할 수가 없어요. 사람의 생명과 관련돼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어려운 거고, 이게 설령 한다고 해도 도대체 누가 먼저 성공할지 예측하는 게 거의 쉽지 않거든요. 가투소 카페에서 보니까 뭐 이렇게 현대차나 <laughs> 혹은 기아차가 이런 뭐 구글, 뭐 테슬라 이런 거 제치고 가장 먼저 자율주행 할 거다라는 <laughs> 글도 있던데요. 글쎄요, 이게 뭐 상식적으로 가능할지 모르겠어요. 미래에셋 박현주 회장도 얼마 전에 얘기했는데, 이게 아직은 너무 불확실한 이 완성차, 경쟁도 치열한 이쪽에 투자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그 이 안에 핵심 부품인 이 배터리 쪽에 투자하는 게 낫지 않냐고 했어요. 근데 저도 여기에 동의하거든요. 물론 뭐 배터리 관련 <laughs> 기업도 엄청 오르긴 했죠. 저는 이 배터리 쪽도 괜찮지만 어차피 전기차나 이 자율주행이 시작되면요, 여기서 정말 성장할 수밖에 없는 핵심 부품이 또 이 반도체거든요. 반도체나 또 전류를 조정하는 이 mlcc 이런 부품에 투자하는 것도 전 방법 같아요. 이게 티에스엠씨 주가고요. <laughs> 얘가 mlcc 만든 삼성전기 주가인데요. 뭐 엄청 올랐죠, 얘네도. 하지만 저는 경쟁이 치열한 이 완성차보다는 여기는 아예 무에서 새로 창출되는 수요들이거든요. 배터리, 반도체, mlcc 이쪽에서 더 성장의 여지가 크지 않을까 싶어요. 헨리포드가 이 자동차를 처음 만들었을 때 이 자동차 연료, 이 석유에, 그 석유에, 석유로 록펠러가 돈을 번 것처럼요, 이 전기차도요, 이 전기차의 연료에 투자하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. 전기차 연료가 뭐 배터리 아니라는 <laughs> 분도 있는데 배터리 아니죠. 전기차 연료는 전기예요, 전기. 지금 전기차 보급률이 사 퍼센트라고 하면요, 모든 차가 전기차로 바뀐다 가정하면 앞으로 이 스물다섯 배 전기 사용량이 폭증하게 돼요. 이때 그 이 친환경 전기차를 타는데 이렇게 공해를 잔뜩 발전시키는 화력발전으로 전기를 만들면 이거 의미가 없거든요. 이 친환경으로 클린 에너지를 만들어야 의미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전 세계적으로 지금 태양광 그리고 이 풍력 등 신재생에너지가 엄청나게 각광받고 있어요. 사실상 뭐 유럽은 옛날부터 그랬고요. 그리고 중국도 그렇고 뭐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도 그렇고요. 이쪽에 엄청나게 지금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데요. 이거는 이 전기차 보급이랑도 다 관련이 있는 거예요. 이 늘어나는 전기차 충전을 클린 에너지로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관련 이티에프가 엄청 오르고 있죠, 물론. 하지만 역시 저는 앞으로 성장할 여지가 훨씬 크다고 생각돼요.
언젠가는 그 자율주행이 정말 상용화되는 날이 올 거예요. 근데 아마 이거는 도심에 들어오기 쉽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자가용이나 택시 쪽보다는요, 저는 이렇게 도심이 있으면 도심 외곽의 창고에서요, 또 다른 도시 <laughs> 외곽의 이 창고까지의 이 화물차가 먼저 가능할 것 같거든요. 아무래도 도심 외곽에는 좀 한가하니까 자율주행이 되기 쉽죠. 이렇게 되면은 가장 유리한 거는 역시 가장 많은 유통, 물류를 유통하고 있는 이 전자상거래 기업, 이커머스 기업이거든요. 그래서 뭐 아마존이나 제가 좋아하는 알리바바나 혹은 뭐 진동 같은 이런 이커머스 기업들이 이 물류 자동화에 엄청나게 투자하고 있거든요. 이거는 결국 자율주행은 이 화물차부터 시작된다는 이 가정 아래에 투자하고 있는 거예요. 아마 개인 자가용까지 이제 자율주행이 확대된다고 가정하면 저는 뭐 페이스북, 아마존, 넷플릭스, 구글, 텐센트 같은 기존의 플랫폼이나 이 컨텐츠 기업들이 잘 될 것 같아요. 운전을 만약에 안 하면 차 안에서 도대체 뭘 하겠어요? 그죠? 저는 유튜브 보거나, 그죠? 이 쇼핑하거나, 아니 뭐 인스타 보거나, 아니 뭐 넷플릭스 볼 것 같거든요. 혹은 남자분들은 게임 많이 하겠죠. 자, 이거는 확신하는데요. 왜냐하면은 지금 대중교통 타서 사람들이 스마트폰으로 뭐 하는지 보죠? 다 이 중에 하나예요. <laughs> 이거는 자율주행이 되면 또 변하지 않을 것 같거든요. 그리고 자율주행이나 혹은 뭐 플랫폼이나요, 뭐 이런 관련한 컨텐츠나 이 모든 서비스들의 기반은요, 이 클라우드 컴퓨팅이거든요. 그래서 이 클라우드 관련 기업들도 잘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클라우드 안에 필수로 들어가는 또 역시 반도체죠. <laughs> 그래서 전기차나 뭐 자율주행으로 제가 파생되는 여러 지금 투자 아이디어를 제가 지금 뽑아봤는데 그 정점은 이 클라우드랑 반도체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특히 반도체는 꼭 자율주행이나 전기차뿐 아니고요. 사실 이 늘어나는 앞으로 이 데이터, 데이터와 관련돼서도 여러 분야에 걸쳐 있거든요. 어쩌면 가장 상위 포식자 투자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부디 삼성전자나 우리나라 기업들이 이 경쟁력을 잘 지켜나가기를 바랍니다. 결국 이 골드러시 때 광부들보다 이 청바지 만든 회사가 돈을 번 것처럼, 그리고 이 자동차가 처음 상용화 되었을 때 이 석유로 돈을 번 록펠러처럼요, 이 스마트폰이 생겼을 때도 스마트폰보다 이 안에 컨텐츠나 이 서비스로 돈을 번 것처럼요, 결국 이 전기차와 그리고 이 자율주행이라는 이 세상의 진짜 큰 변화거든요. 이거는 이 변화 속에서도 꼭 이 전기차나 완성차 만드는 회사보다는요, 오히려 저는 배터리, 그리고 반도체, 그리고 mlcc, 그리고 친환경으로 에너, 전기를 만드는 이 클린 에너지 기업들, 이쪽에 좀 기회가 오히려 있지 않을까 싶어요.
또 만약에 자율주행까지 가정하면요, 이 운송비를 아낄 수 있는 이커머스 기업들, 그리고 운전할 필요가 없으니까 차 안에서 즐길 수 있는 이 컨텐츠, 그리고 여러 가지 서비스 게임 같은, 그리고 이런 플랫폼 기업들, 이런 기업들이 잘 될 것 같고요. 이 모든 서비스의 바로 기반, 베이직이 되는 거는 바로 이 클라우드 컴퓨팅이다. 그래서 클라우드 회사들도 잘 될 것 같습니다. 어찌 보면은 이 투자는요, 이 상상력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골드러시 때요, 일획천금을 노리고 서부로 몰려왔던 이 수많은 광부들 있잖아요. 이들이 과연 다 부자가 되었냐 보면요, 이게 아니거든요. 맨 처음 금을 캤던 사람들은 부자가 됐죠. 하지만 이 소문이 퍼지고요. 그리고 사람들이 자꾸 늘어나면서 이 점차 이 거품이 생기는 거죠. <laughs> 금은 줄어들고 이 채굴은 점차 어려워져요. 결국 뒤늦게 도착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부자는커녕 이 교통비나 이 체류하는 이 경비도 건지지 못하고요. 대부분 파산하고 말았거든요. 지금의 우리 투자자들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커요. 최근에 이제 주가가 엄청 폭등했기 때문에 여기에 아, 나만 뒤처지는 거 아니야? 공포와 이 조바심을 느끼고 뛰어드는 초보 투자자들은 정말 신중히 생각해야 되거든요. 이게 남들이 산다고요. 그리고 과거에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여기에 휩쓸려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렇게 투자하면 안 돼요. 이런저런 자신만의 이 상상력, 아까 얘기했던, 그리고 이 투자 아이디어, 그리고 이 그에 대한 이 근거, 이런 것들을 철저히 검증한 후에 신중히 투자를 결정해야지, 이게 뭐 전기차 시대가 올 거야, 자율주행 시대가 올 거야, 그죠? 그렇다고 뭐 테슬라, 뭐 현대차, 기아차 가자하는 약간 막무가내식 투자는 위험하거든요. 이게 뭐 현대 기아차나 테슬라 기업이 나쁘다는 게 아니고요. 이거는 그 막무가내로 생각 없이 투자하는 그 방식이 나쁘다는 거예요. 이 피터 린치는 내가 왜 이 기업에 투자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한 이 분 동안 남들에게 한번 설명해 보라고 했는데요. 이거 진짜 좋은 방법이에요. 투자를 잘 모르는 중학생한테 <laughs> 내가 얘기했는데 이 중학생이 오, 그거 괜찮은 것 같은데요 라고 <laughs> 말하면 합격인 거죠. 자, 요약하면은 결국 골드러시 때요, 이 돈을 번 거는 이 청바지 회사다. 그래서 이 전기차와 이 자율주행 시장에서도 꼭 이 완성차 기업에 투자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이 배터리, 그리고 핵심 반도체, 그리고 mlcc, 혹은 뭐 클린 에너지 관련 만들어내는 이런 쪽에 기회가 클 수 있고요. 자율주행까지 감안하면은 오히려 이커머스 기업이나 그리고 뭐 컨텐츠, 플랫폼 기업들 이쪽에도 기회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. 결국 이 기반은 또 클라우드죠. 클라우드 컴퓨팅. 물론 이거는 그 저의 상상력일 뿐이고요. <laughs> 본인의 투자는 본인이 결정해야 돼요. 저는 그 과정이 중요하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자신만의 이 골드러시 청바지가 뭐가 있을지 한번 좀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. 좋은 아이디어 있으시면은 댓글로 저한테 좀 공유 좀 남겨주세요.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. 계속 좋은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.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